안녕하세요. 꽃언덕입니다. 저희 집 사계국화 좀 보여드리려고 나왔어요. 저희 집 사계국화가 이제는 이게 한 2월 달부터 펴가지고 이렇게 작은 포트에 요만큼이나 들었으려나? 요렇게 포트에 들은 거를 사가지고 요만큼이나 들었어요. 이거를 이제 꽃송이는 한두 개 펴갖고 왔더라고요. 이렇게 한 주먹 정도만 되는 거를 포트로 사가지고, 근데 이제 이렇게 한두 개만 펴갖고 왔는데 그걸 포트에서 이제 그때 이 다육이 화분에 제가 이제 식재를 해줬어요. 2월 달에 이제 인터넷 쇼핑을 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때는 이렇게 여기다 심어놔도 여기가 너무 넓은 듯이 막 이러면서 얘가 좀 뭐죠? 땅 맛을 알으려고 한참 동안 시들시들하고 땅에 딱 붙어가지고 얘 못 살아났더니 어떻게 나중에 살아나가지고 이렇게 싱싱해져가지고 있는데, 이게 또 너무 또 잘 자라요. 되게 잘 자라가지고 이게 막 이제 얘 늘어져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늘어져갖고 가운데가요, 헝 빈 이렇게 꽃이 안 보여요. 그러면 저희가 이거 화분을 이렇게 화단에 놓고 이거 보면 서서 이렇게 들여다보면 가운데가 꽃은 하나 없고, 얘네는 이쪽으로 처지면은 위에서 보는 사람은 뒷꼭지만 보이는 거예요. 꽃 뒷꼭지만. 그러니까 이 가운데가 비고 이 꽃은 뒷꼭지만 보이니까 안 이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철사줄로 고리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세워줬어요. 세워줬는데 요즘은 이것도 더 막 또 더 길어져 가지고 또 여기가 또 가운데가 <laughs> 비는 거예요. 이게 이제 더 늘어져 가지고 이렇게. 근데 이제 얘를 이제 위에서 볼 때는 꽃이 얼마 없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위에서 볼 때는 얘가 이렇게 다 처지고 하니까는 없는 줄 알았어요. 가운데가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얘네들도 듬성듬성 이렇게 꼬투리만 보여요. 또 저 오후 되면은 이게 또 오므라지면서 더 엉성하게 없어 보여요. 그래가지고 얘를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줄까. 그리고 지금 꺼내봤어요. 얘 꺼내봤는데 꽃은 이렇게 보니까는 많아요. 이렇게 좀 세워주면은 꽃이 엄청 많겠어요. 이게 이렇게 세워주면 <laughs> 되게 많은데 아주 이 위에서 보면 하나도 없어 보인다니까요. 그래갖고 지금 꺼내서 이제 가지치기를 해서 이제 삽목을 해버릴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모아놓으니까는 이렇게 꽃이 많은 걸 알고, 아, 그러면 이 새 사슬을 그냥 이거는 놔두고 이제 나중에 가지치기를 싹 했을 때 그 애들을 또 받치고 있게끔 놔두고, 이제 여기서 더 조금 이렇게 오므라지게 해주는 방법을 제가 생각했는데요. 쫄대 아시죠? 다들 쫄대. 이 쫄대를 이렇게 세 개를 연결했어요. 그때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 고리를 안쪽으로 가게 이렇게 했어요. 네, 이를 안쪽으로 가게 하면 얘네를 이렇게 꽂아줬을 때 이 고리가, 이런 고리가 그 이파리 이파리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서 위치를 고정하고 그 위치에 가만히 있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이 지지대 다리가 없어도 이제 이 고리가 이파리 사이사이로 들어가는 거를 제가 위치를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로 얘네를 조금 모아주는 걸 해보려고 요 고리를 만들었답니다. 요렇게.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얘가 이 밑이 화분이 이 둘레가 좀 있으니까 얘가 둘레 이 밑으로 이렇게 들어오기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이게 작으니까, 조금 작으니까. 그래서 위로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 머리 묶듯이 <laughs> 딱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고리가 있는 쪽에서 이렇게 이파리 사이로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요 고리 있죠? 여기 고리, 이 고리가 있죠? 이 고리를 내가 원하는 자리에 꽂아주는 거죠. 원하는 숲속 그 숲 이파리 사이로 넣어주고, 좀 내리고 싶으면 그걸 다시 빼서 그 밑으로, 또 이쪽도 여기 너무 높죠? 그러면 이제 이걸 빼서 고리를 내가 원하는 위치로 꽂아주는 거죠. 이렇게 꽂고, 여기도 조금 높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떼서 그 조금 낮게 이렇게 하면은 얘가 거기서 그 이파리 사이사이에 지지대 역할을 해서 이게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원하는 만큼을 이렇게 벌려주는 거죠. 그 안에서 이렇게. 그러면 제가 위에서 봐도 꽃이 여기가 헝하니 빈 게 좀 덜하겠죠. 이게 이렇게 모아주니까 어때요? 굉장히 푸짐해 보이죠? 위에서 볼 때도 이렇게 위에서 볼 때도 예뻐요. 그리고 애들 얼굴이 다 보이잖아요. 늘어져 있으면은 위에서 보면은 다 얼굴을 이 땅 밑으로 이렇게 쳐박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얼굴들을 똑바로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원하는 대로 요 사이에 좀 비었다. 그러면은 이쪽을 꽃이 많이 갔다. 그러면은 이제 이 사이로 이렇게 보내주는 거죠. 또 꽃을 골고루. 아, 이쪽에 너무 많아. 그러면 또 이 애를 끌어다가 이게 줄기니까 끌어다가 이 고리에다가 딱 걸어줘요. 이렇게 걸어주기도 하고. 그러면 이 가운데 이렇게 오네요. 이렇게. 이제 가운데까지 이렇게 꽃이 많아졌잖아요. 보이시죠? 위에서 봐도 이제 이렇게 꽃이 많아졌어요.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가게끔 이렇게. 예. 그래갖고 이 고리는 또 숲속 이제 이렇게 찔러 놓을 때 살짝 이렇게 밑을 향해서, 그러면 이제 고리도 위에서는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조금 있으면 또 더 자라요. 그러면 이제 이게 또 이렇게 더 늘어지면서 또 얘네를 가리게 되겠죠. 이렇게 그 쫄대의 모양을 또 좀 가려지겠죠. 오늘은 이게 싹 오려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서 꽃을 더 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처음에도 1차 때는 이 철사고리로 그만큼만 올려줬었는데 또 철사고리로 더 높이기에는 좀 그래서 제가 이 생각이 나서 <laughs> 이렇게 한번 해봤더니 좀 더 모으고 싶다 그러면 더 이렇게 끌어올려서 고리를 어느 꽃잎 이파리 사이로 고정을 시키면 돼요. 이렇게 맘대로.
예, 그러니까 오늘은 얘가 적심을 안 당한 거죠. 이렇게 올리고 보니까 그 전에 이렇게 잘라서 꽂아놓은 아이들이 이렇게 컸어요. 여기도 크고, 이렇게. 그리고 중간에 이런 데도 꽂아놓은 게 컸고요. 요것도 다 꽂아놓은 건데 봄에 다 초봄에 한 2월달, 3월달에 이거 꽂아놓은 게 다 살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도 이런 거를 심어놨는데 살았는지는 모르겠어요. 안에는 들여다볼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밑에 떡잎도 많이 생겼네요. 들추고 보니까. 이렇게 살았어요. 삽목한 것도. 살고 꽃이 이렇게 모아지니까 훨씬 이쁘죠. 위에서 봐도 얼굴을 다 볼 수 있고. 좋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얘네를 전에 이렇게 좀 늘어지는 것들을, 그리고 꽃이 막 지는 것들은 조금 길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삽목을 해놓은 게 있어요. 삽목 해놓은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삽목 해놓은 건데요. 요거를 처음에는 이렇게 조그만한 종자 포트에다가 한 양을 이거 반만큼씩 여기를 해놨어요. 한 10개 정도씩을 꽂아놨었어요. 그거를 세 포트 정도 해놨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죽는 애들도 있고 산 애들도 있고 이래요. 그거를 이제 다 이제 합쳐서 산 애들만 합쳐가지고 여기 포트에다가 이제 옮겨 심어준 거예요. 얘네들이 이제 뿌리 내리고 살았어요. <clears throat> 그래갖고 이제 여기다가 옮겨주면서 요렇게 옮겨주면서 여기서 이제 한 가지씩 찍었으니, 저기 키웠으니까 한 대씩만 이렇게 살아서 살아남아 있었는데, 이제 그 끝에 다 꽃대를, 꽃몽우리를 다 물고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하는 거예요. 이제 뿌리 내림을 자기네들이 됐었나. 그런데 거기다 대고 이제 제가 이제 그 꽃을 보려고 한 게 아니라 꽃을 다 끊어줬어요. 그랬더니 이 한 가지마다도 가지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이렇게 가지가 생긴 거죠. 끄트리를 다 잘라줬더니 새싹 삽목한 거에서 그냥 한 두 달 정도 살은 애를 그 끝을 생장점을 다 잘라줬더니 이렇게 한 줄기씩이 이렇게 푸짐하게 한 줄기마다 이렇게 푸짐하게 변했답니다. 요것도 보세요. 한 일자로 된 거 한 줄기를 심은 게 이렇게 이제 뿌리 내렸겠구나, 자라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 이 생장점을 끊어줬어요. 그랬더니 이것도 한 가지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나오고 또 이제 뭐 나오려고 하는 것까지는 더 많아요. 이렇게 삽목을 해서 바로 살았다고 또 이제 꽃을 보고 이러지 말고 그냥 그 애들을 또 생장점을 잘라줘요. 꽃대도 잘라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지를 또 뻗어요. 얘네들도 요 꽃잎 사이사이마다 다 너무 작아서 못 보여드리는데 다 나오고 있어요. 여기 끝에를 생장점을 다 잘라줬더니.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네 포트를 삽목한 게 그때 너무 일렀던 것 같아요. 2월달에 좀 추웠었거든요. 근데 그때 바람 뭐 이런 것들을 잘 못 쐬어줄 때죠. 추우니까 창문도 많이 못 열어놓고. 그래서 그랬는지 여기 삽목에서 많이 못 살고 한 삽목판에서만 한 두세 개, 서너 개 이렇게 사는 거를 여기다 이제 옮겨준 거예요. 이제 이거 여기다가 이제 완전히 자리 잡게 해준 게 2주 됐어요. 이제부터는 꽃이 열리거나 이래도 그냥 놔두려고요. 요렇게 일자 아직까지는 두 줄기밖에 안 된 애들은 아직 끊어줄 거예요. 이렇게 생장점을 끝트리 새싹 나오는 데를 딱 끊어줘요. 이렇게 끊어줍니다. 네, 그러면 얘가 지금 두 줄 나오고 있는 애가 요 이파리 사이사이마다 이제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푸짐해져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린 거고요. 그전에는 그냥 그 옆에다 꽂아놓은 아이들도 이렇게 살았더랍니다. 근데 얘가 매력이 있는 게 사시사철 봐요. 앵초 같은 경우에는 한때 보고 이파리로만 또 수명기를 갖는 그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얘네는 정말 내가 너무 늘어진 게 싫어, 뭐 모양이 수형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이래서 얘를 오려주거나 이러면은 잠깐 꽃을 못 볼 기간이 조금 있겠죠. 그렇지만 얘는 사계절 피는 그게 매력이에요. 겨울에도 이제 들여놓고 거실에다가 통풍만 좀 시켜주면요, 그때도 계속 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얘는 그게 매력일 것 같아요. 이제 지금 지금 얘가, 근데 이제 이 애가 마냥 늘어지면서 자라더라고요. 얘 진짜 건강해요. 죽지도 잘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엄청 늘어지면서 이 안쪽으로는 떡잎이 지면서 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가운데는 나중에는 이제 떡잎만 보이겠죠. <laughs> 이게 다 늘어져서 꽃은 저 밑으로 막 가 있고 가운데는 이제 대머리가 까져 있고 이 밑에서 이런 낙엽 지는 거 이런 것만 이제 보일 거 아니에요. 이런 낙엽만. 그래서 이제 제가 자꾸 이렇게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더 늘어지면 그때는 이제 잘라주려고요. 잘라줄 때도 꽃을 좀 아예 없게 보지 않고 이제 3분의 1만 잘라서 다른 데 삽목을 해놓고 또 그 애들이 꽃을 맺으면 또 이렇게 3분의 1만, 요게 지금 틀이 3분의 1씩 나눠지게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3분의 1씩만 또 잘라서 또 이제 얘 몽우리 피고 꽃이 있고 또 여긴 자르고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서 쳐주려고요. 이게 너무 처지면요, 진짜 저는 별로더라고요. 그렇게 처지게 키우는 게. 그래서 이제 이 밑에도 항상 푸르름을 유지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잘라주면. 왜냐면은 자를수록 여기 밑에서 떡잎이 생기는 게 아니라 이 이파리 사이사이에서도 또 새끼를 치거든요. 새싹이 올라와요. 여기를 안 쳐주면은 거기 새싹이 안 올라오게 되고 여기 가까이 끝틀이 가까이에서만 자꾸 올라와요. 그러니까는 이 밑에 이파리 사이사이에서도 올라오게 해주는 거죠. 여기를 자꾸 잘라주면. 처지는 걸 좋아하시면은 긴 화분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막 늘어지게도 심고 그러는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늘어지고 하면 싫기도 하고, 아파트 이런 난간이나 뭐 그런 데서 키우다 보니까 꽃은 자꾸 사고 싶고 자리는 부족하고, 얘네들이 이렇게 늘어지면은 얘가 이렇게 바짝 가고 싶어도 못 가요. 얘네들이 이렇게 막 늘어져 있으면은. 그러니까 바짝바짝 못 가니까 꽃을 몇 개 못 넣겠죠. 그러니까 자리도 좁으니까 최대한 이제 이렇게 올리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사계국화를 삽목을 해서 이렇게 성공해서 이제 다음 달쯤에는 꽃을 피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도 이제 꽃몽오리가 조금씩 맺으려고 하는 데가 있는데 지금도 가지가 더 뻗게 잘라줄까 말까 이런 생각은 하고는 있는데, 좀 그 꽃이 맺어졌을 때 잘라내기가 되게 아까워요. 되게 큰 마음 먹어야 잘라지더라고요. 어쨌든 이거를 조금 더 쳐서 숯을 더 많이 만들어서 갈까. 이런 걸 보면은 이렇게 새싹이 올라오면 더 넓혀야 될 것 같아서 자꾸 이렇게 손이 가서 잘라지게 됩니다. 근데 이 자를 때 아깝기는 해요. 왜냐하면 꽃을 빨리 보고 싶은 욕심에 자꾸 안 잘라야 되는데 하면서도 나중에 더 많이 보기 위해서 잘라주자 막 이러면서 또 자르게 돼요. 이렇게 위로 못 자라게 하면은 옆으로 막 이렇게 푸짐해져요. 지금 이 가닥이 이쪽 포트에서 막 15개 정도 15개 이상 나왔었는데 이게 지금 10개밖에 못 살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밖에 못 살렸어요. 이게 이제 삽목을 좀 늦게 시작했으면은 많이 살렸을 텐데 이거 너무 일찍 해가지고 못 살린 것 같아요. 요것을 이제 그 15개만큼의 푸짐하게 만들려면 가지치기를 대범하게 해가지고 하면은 여기를 꽉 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웃자라지 못하게 지금 최대한 하고 이렇게 송이를 좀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사계국화 이렇게 늘어지는 거 싫어하는 분들 안 늘어지게 이렇게 키우는 걸 한번 같이 공유해 봤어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